반갑다. 이단 다락방을 고발하는 유튜버다. 오늘은 말도 안 되는 전도협회의 재정보고를 살펴보도록 하겠다. 이들은 재정이 투명하다는데 대체 장부는 언제 공개하는 걸까? 영수증은 어디 있는 걸까? 공개하지 않는 재정서류들 말고 현재 우리 눈에 보이는 자료들은 부산 최고급 펜트하우스 대출 없이 현찰 매입, 수억 원의 시계 콜렉션, 수억 원의 마이바흐 여러 대, 심지어 선물까지 하신 건 팩트 아닌가? 이런 부분에 대한 해명은 왜 없는 것일까? 돈의 지출을 공개했지만 이 부분도 너무 의심쩍고 제대로 증빙하지 못했다. 성도들에게 빚내서 헌금해라, 헌금하지 않으면 살아갈 이유가 없다는 등의 메시지는 예전에 류교주가 다락방은 헌금 얘기 안 할 거다라는 메시지와 너무 반대되는 것 아닌가? 해명자료에서 부지 매입에 170억 원을 사용했다는데 왜 그 부지의 일부는 비서목사의 명의로 되어 있는가? 170억 원치 땅을 매입하는데 어떻게 세금이 48억 원이 나올 수 있는가? 증빙서류 공개가 시급하다. 하수처리 시설 분담금도 마찬가지다. 60억에 대한 서류를 공개해야 한다. 그리고 이 시설 분담금은 공사를 시작할 때 내는 것이라는데 덕평학가 공사를 했는가? 그게 60억의 분담금을 낼 만큼의 규모인가? 덕평 땅을 팔았다는 얘기와 렘넌트 공동체교회 명의로 된 서울의 한 아파트에는 과연 누가 살고 있는 것일까? 투명하다고 하는데 왜 아직도 열람할 수 없는가? 류씨의 사례는 얼마인가? 일부 공개된 자료에서 류씨의 사례가 집회별로 수백 수천만 원으로 확인되었는데 이 부분에 대한 해명은 왜 없는가? 당장 WRC 재정부터 공개해보라. 투명하다면 모두가 볼 수 있어야 하는 것 아닌가? 성도들을 바보로 보지 않는다면 이런 말들과 행실들을 할 수가 없다. 류씨를 따라 다락방 목사들이 개척교회, 미자립교회 규모에서도 사치를 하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탈다락은 여러분의 신앙을 지키는 일을 넘어서 가정을 지키고 경제를 지키고 후대와 미래를 지키는 일이다. 하루빨리 탈다락하시길. God bless you.